60대 이렇게 입으면 20년 젊게 보입니다. 옷장 속에 잠자고 있는 기본 아이템들을 활용하는 것부터 시작해볼까요? 베이직한 아이템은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린답니다. 색상 조합도 중요해요. 베이지 tone on tone 코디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흰색 면바지에 빨간색 가디건을 매치하면 얼굴이 환해 보일 거예요. 단, 코디에 3가지 이상의 색깔을 사용하는 건 피하는 게 좋답니다. 레이어드 스타일도 추천드려요. 흰색 셔츠에 가을 스커트나 데님 팬츠를 레이어드하면 멋스러운 가을 패션을 완성할 수 있어요. 액세서리도 빼놓을 수 없죠. 가디건을 어깨에 툭 걸치거나 스카프를 빗자 매듭으로 묶으면 센스 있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. 벨트로 허리라인을 살짝 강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신발은 3에서 5cm 정도의 낮은 굽을 선택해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. 피해야 할 스타일도 알아볼까요? 과한 장식의 옷은 피하는 게 좋아요. 진주, 큐빅, 레이스가 너무 많이 달린 옷보다는 미니멀하고 절제된 디자인이 더 고급스러워 보인답니다. 팔뚝을 훤히 드러내는 민소매, 원피스보다는 팔꿈치를 살짝 가리는 소매 길이를 선택하는 것이 좋고요. 호피 무늬나 표범 무늬 같은 강렬한 동물 패턴은 얼굴의 주름을 부각시킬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. 체형 커버도 중요하죠. A라인 실루엣은 복부 군살을 감춰주고 랩 원피스는 허리라인을 만들어준답니다. 브이넥 디자인은 목선을 길어 보이게 하고 얼굴을 갸름하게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어요. 60대 이후에는 옷 색상 하나로도 인상이 확 달라 보일 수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. 크림색과 상아색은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어주고 딥 네이비는 지적인 느낌을 더해준답니다. 로즈핑크나 딥 로즈를 포인트 색상으로 활용하면 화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젊어 보이는 스타일 연출 팁을 드릴게요. 가을 컬러를 활용하거나 니트나 가디건으로 편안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. 염색하지 않은 백발은 어떤 색상의 옷과도 잘 어울리는 패션의 무기가 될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마시고요. 나이에 얽매이지 말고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해보는 것이 중요해요. 화려하게 치장하지 않아도 기본 아이템과 작은 포인트로 충분히 멋을 낼 수 있답니다. 오늘 알려드린 팁들을 활용해서 20년은 더 젊어 보이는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